Three, two, one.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다리 마을 방송은 마을을 한 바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에서 가장 오래되었거나 전통적으로 유명한 인적, 물적, 자연적 자원을 발굴하고 그 자원을 문화로 승화하기 위해서 마을을 돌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했습니다. 요즘은 일 년이면 아파트가 건설되고 산이 평지가 되고 평지가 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자리에서 사십 년 이상 고집한 사람들을 찾아 마을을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제보를 기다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째 시간으로 백운 이동 진다리 마을에서 미장원을 사십 년 넘게 한자리에서 한 업종을 고집해 오신 아트 미용실 원장님을 찾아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런 곳까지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얼마나 자랑스러우십니까. 한, 저기 자신의 일을 한자리에서 오래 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현대 젊은 사람들에게 많은 귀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진다리 마을에서 태어나셨습니까?
아니죠. 어, 서울서 하다가 남편 고향이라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네. 그럼 이곳에서 얼마 동안 미용실을 경영하셨습니까?
어, 칠십오 년도에 와서 어, 이렇게 개업을 해서 지금 사십 년 세월이 흘렀답니다.
아, 네. 그럼 단골 손님이 많으신가 봅니다.
그렇다고는 보죠.
네. 어, 남자들도 커트하러 옵니까? 어, 남자는 얼마이고 그 여자들은 손질에 따라 다르죠?
예, 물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좀 저렴하게 좀 받는 편이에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여기 사십 년 동안을 살면서 많은 어려움을 많이 겪었지만 이 동네 주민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친절하게 또 인정도 많으시게 저를 많이 도와주셨답니다.
아, 네.
그래서 제가 감사하고 보답하는 의미에서 이제 또 그렇게 했고, 또 한 가지는, 어, 사람들이, 어, 생활이 좀 열악한 환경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는 것을 보고 참 마음이 아파서 좀 도와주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이렇게 좀 저렴하게 좀 받고 있답니다.
아, 네. 아, 네.
어, 미용, 즉 그 머리를 손질한다는 것은 손님에게 어떤 감정과 의미를 주는 것일까요?
물론 이 머리를 할 때는 정말로 어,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해도 마음에 안 들 때가 있기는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살아있는 예술로서 그 미용사들의 그 좀 창작 작품이라고 보면 되지요.
아, 네. 그렇군요. 미용실을 그 경영하다 보면 어떤 때 가장 어렵습니까?
물론 손님을 만족스럽게 못하고 갈 때 그때는 좀 마음이 좀 아프고 그러합니다.
네. 머리 손질을 하고 그 까다롭게 했던 손님은 없었습니까? 그리고 그런 손님이 있다면 어떻게 대처를 하셨나요?
물론 음, 다 완전하지 못하니까 만족스럽게는 못하고 그래서 때로는 까다롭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가고 나면 아, 내가 무엇이 잘못되고 또 그럴 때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신을 반성해보고 다시 연구하는 마음과 자세를 갖고 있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 아트 미용실 사십여 년 동안 경영하시면서 가장 보람과 삶의 가치가 있었다고 생각한 때가 있었다면 언제 무슨 일이었습니까?
이제 물론 사람들이 예, 만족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갈 때가 참 저 자신도 기쁘고 또 이 일은 사람들을 예, 즐겁게 해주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저 자신에게도 또 가는 분에게도 만족을 줍니다.
아, 네, 그렇군요. 참 보람찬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자녀들이나 그 이웃 사람들에게 미용사 직업을 권장하고 싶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물론 권장하고 싶습니다. 무엇이든지 열심히 한 우물을 팔았다고 열심히 하다 보면 또 만족도 있고 또 즐거움도 얻는답니다.
네. 그 주변 사람들 말에 의하면 원장님께서 봉사활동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 주로 어떤 봉사활동을 하셨습니까?
예, 물론 하는 일이 많지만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냥 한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연로하시고 이제 그런 분들이 직접 못 올 때는 직접 가서 또 머리도 커트 해주고 펌도 해주고 해서 무료로 해줄 때도 있고 또 어, 집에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도 너무나 환경이 열악해서 참 마음이 아픈 그런 사람들에게는 또 무료로 해주기도 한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 끝으로 단골 손님들이나 그 앞으로 방송을 보고 그 아트 미용실을 이용하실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에, 보잘것없는 이런 곳에 이렇게 찾아주시고 애용해 주신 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방송을 보고 또 오시는 분이 계시다면 환경이나 이런 것이 보잘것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잘것없는 곳에 이렇게 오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백운이동 진다리 마을 아트 미용실 이야기를 재미있고 감동 깊게 들으셨습니까? 모두가 살기 힘들다고 개인주의 성향이 짙어가는 요즘, 어려운 이웃을 위해 봉사를 하는 미용실 원장을 보면서 새삼 우리 사회 모두가 본받아야 하는 모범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시간 진행의 케이지엔 뉴스 진다리 마을방송 아나운서 정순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